안녕하세요, 디씨바이크입니다. 이 모델은 Cycle zone 충전식 후미등입니다. 이 제품은 스마트 오 핀 방식의 충전 방식 케이블을 사용하는 충전용 후미등입니다. 어, 충전 케-, 충전용 케이블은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어, 가정에 있는 핸드폰 충전기를 통해서 연결하셔서 충전하시면 됩니다. 제품은 실제 엘이디가 열두 개가 들어있고요. 그래서 하나, 하나당 십 루멘씩 최대 밝기 백이십 루멘의 밝기가 지원이 됩니다. 작지만 굉장히 밝기가 크게 되고요. 어, 그리고 길게 누르면 버튼이 꺼집니다. 또 길게 처음에 눌러서 스타트를 하시면 이렇게 깜빡이 모드로 스타트가 됩니다. 스타트, 어, 깜빡이 모드로 사용을 하셔야, 어, 지속시간, 러닝 타임이 오랫동안 지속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길게 누르면 꺼지고요. 이, 이 제품은 거치대를 분리할 수 있는 방식은 아니고요. 거치한 후에 방향을 틀어서 가로, 세로로 돌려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